일전에도 제가 세 가지 갈애, 인간들이 느끼는 이 갈구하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조금 더 와닿게 오늘 설명해 드리고 싶었어요. 사람이 이 극단의 상태에 이르게 되면 살거나 죽고자 하는 바람이 생겨나죠. 어떤 사람이 굶주림에 처할 수밖에 없거나 아주 오랫동안 굶주림에 처하거나 기아에 허덕이거나 혹은 전쟁이라든가 어떤 고통, 극단적 고통을 맞이하거나 아니면 어떤 극단적 상태에 이르게 되면 이 사람은 그거에 따라서 물론 같은 상황이라도 다 똑같은 생각을 하진 않지만 왜 각각의 조건이 다르기 때문이죠. 신체 조건, 여러 가지 환경 조건, 여러 가지 기타 미세한 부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같이 작용하지만, 아, 빨리 죽고 싶다 라는 생각이 있다거나, 아, 빨리 죽여줬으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죠. 또 어떤 때는 그런 생각을 하죠. 제발 살고 싶어. 나는 살고 싶어. 이런 이 강한 욕망을 일으킵니다. 네. 이 두 가지는 항상 두 가지가 먼저 말씀드린 부분이고, 또 그 나머지 세 번째는 뭐냐면 이 설령 극단의 상태에 도달했다가 거기에서 벗어난 사람일지라도 마찬가지죠. 예. 그곳에서 그 어떤 극단의 상태가 아닌 안정적인 상태에 이르르면 또 거기에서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사람들은 어때요? 이 다섯 가지의 감각기관, 눈, 코, 귀, 혀, 몸으로 끊임없이 욕망을 추구합니다. 사회적인 신분이라든가 여타의 것들은 우리의 조건이에요. 우리는 그건 욕망이라고 하는데 그것들은 우리에게 조건으로서 형성이 되죠. 조건. 예. 그 조건에 따라서 나는 어때요? 좋은 것을 볼 수 있고, 좋은 것을 맞이할 수 있고, 또 좋은 것을 맛볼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기타 조건의 조건 영역에 속하죠. 하여튼 우리는 이 다섯 가지 감각기관으로 욕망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그것은 생각처럼 제어되질 않아요. 예, 자기 뜻대로 되지 않죠. 극단의 상태에 도달해서도 마찬가지고, 또 그것을 벗어나서도 안정적인 상태에서도 마찬가지로 그것이 내가 제어하고 싶은 방향으로 그게 조절이 되지가 않죠. 예.
또한 어때요? 그것은 이 붓다의 가르침이 대부분 많은 부분에서 이 색을 표현하실 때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런 거죠. 수상행식도 또한 그와 같느니라 이렇게 표현하세요. 그래서 오온이, 그러니까 세 가지 갈애 모두를 통틀어 그것을 이 색 혹은 경계, 대상 이런 쪽으로 표현을 하시고, 또한 수상행식도 또한 그와 같다고 항상 덧붙여서 말씀하시죠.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바로 그거예요. 삼법인에서도 마찬가지로 수상행식도 또한 그와 같느니라 이렇게 뒤에 덧붙이셨는데 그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삼법인을 이해하지 못하시는 거죠. 예, 그런 것처럼 그런 것들이 내 뜻대로 제어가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 갈애를 얘기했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이 오온 자체가 내 뜻대로 제어되지 않는다 라는 것을 말씀대로 이해하시면 이해가 조금 더 쉬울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기에 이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예? 신을 찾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을 찾는 거예요. 뭐 여러 종교, 모든 종교의 신들, 또 무속신앙, 토테미즘 뭐 이런 것들도 다 마찬가지죠. 왜 신을 찾느냐? 자기 스스로 그것을 제어하지 못하기 때문에 대신 그것을 제어해 줄 수 있는 형태를 찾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을 찾아요. 그것을 자기 스스로 컨트롤하려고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것을 신에게 의탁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불교가 여타의 종교들과 다른 것이죠. 예. 하여튼 그렇게 해서 모든 과거의 고대의 종교들이 다 그래서 탄생하는 거죠. 해를 섬기거나 뭘 섬기거나 그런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종교적인 영역은 이 인간이 제어하지 못하는 데에서 오는데 거기에서 그것들을 제어를 할 수 있게 도움을 바라는 그런 측면에서 이 신을 섬겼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clears throat> 허나 그것은 온전히 다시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스스로를 제어하지 못하는 데에서 나온 것이다. 그것을 염두에 두셨으면 합니다. 예.
그렇다면은 그것은 왜 내가 제어할 수 없는가? 이것이 <laughs> 불교에서 얘기하는 바로 무아예요. 그 대상에는 내가 없기 때문이죠. 내가 아니기 때문에 제어를 할 수 없는 거죠. 만약에 그것이 나라면은 내가 뜻하는 대로 다 그 형태가 다 바뀌고 내가 뜻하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가 않죠. 하물며 나라고 여기는 이 몸뚱이도 대상에 지나지 않는다. 조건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은 항상하지 않잖아요. 예. 만약에 그것이 나라면 항상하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가? 내가 제어할 수 없는 부분을 어떻게 나라고 할 수 있는가? 예. 그 부분을 무아라고 말씀하신 것인데, 대부분 이제 가끔 무아에 대해서, 불교 무아에 대해서 거론하시는 재가의 거사님이나 뭐 학자나 이런 분들이 좀 배움은 많으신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크게 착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 무아를 얘기하는 것은 왜냐하면 우리가 항상하지 않은 것에 이끌려서 사람들이 욕망을 갈구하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는 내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무아예요. 그리고 또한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나 모르겠는데, 지금 세 가지 갈애도 결국에는 뒷구절로 이어지잖아요. 수상행식도 또한 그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온에 대해서 통틀어서 말씀하신 부분이거든요. 이 오온 또한 제어가 안 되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래서 삼법인 같은 경우도 그 뒷구절을 많은 부분들이 놓치시기 때문에 수상행식도 또한 그와 같느니라라는 부분을 놓치고 있기 때문에 이 삼법인에 대해서 해석이 분분한 거예요. 만약에 그 뒷구절을 알았다면은 결코 그 해설이 그렇게 분분하지 않을 겁니다. 하여튼 제가 오늘 이걸 말씀드리려고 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많은 사람들이 신을 섬기고 또는 받들고 신을 따라가려고 하고 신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왜 그런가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조건을 제어하는 것이죠. 예, 그 조건을 제어하는 것이에요. 왜냐면은 어떤 수행자도 다 마찬가지지만 이 조건이 어느 정도 부합되지 않으면은 자기 스스로 그 조건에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바른 삶을 살아야 되고 좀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젠가 제가 영상으로 올린 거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위, 실천, 행동이 조건을 이룬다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의식이 유전되는 것이 아니라 조건에서 의식이 생겨난다. 우리가 타고난 그 조건에서 의식이 생겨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듯이, 불교가 추구하는 방향에서 우리가 갑작스레 붓다는 될 수가 없지만, 우리가 불교를 믿는 사람이라면 스스로 조건을 잘 이끌어가는 것, 그런 것이 불교적인 삶이다. 물론 이 붓다의 길을 걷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가 조건이 어느 정도 갖춰지지 않으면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여튼 오늘 그 중점의 주제는 이 인간이 이 여타의 중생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딱 인간만을 꼬집은 거죠. 인간이 갖는 이 갈애, 갈망하는 마음을 갖다가 말씀드리고, 그래서 왜 다른 이제 여타의 사람들이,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신을 안 믿는 사람이, 종교가 없는 사람일지라도 때로는 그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는 부분을 간절하게 어떤 대상 혹은 대상이 없는 무엇인가에게 그것을 기대거든요. 하늘에 그 자기 제어되지 못하는 부분을 이야기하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많은 사람들이 왜 신에 의지하는가의 부분을 같이 말씀드리려고 하였습니다.